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 가운데 가득 흘러 넘치길 원해요. 늘 변함없는 주님의 그 사랑으로 당신을 진심으로 축복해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예배 가운데 가득 흘러 넘치길 원해요. 늘 풍성하신 주님의 그 사랑으로 당신이 변화되길 축복해요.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코로나와 홍수, 폭염의 어려움 속에서도 사랑의 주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어느 곳에든 주님께 예배드리는 주의 자녀로 살게 하심을 참 감사드립니다. 하지만 우리가 어리석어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하고 세상의 빛과 소금 되지 못하는 것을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나라와 세계 곳곳에 많은 사람들이 코로나로 큰 고통과 아픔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아니면 이 고난을 이길 자가 없습니다. 어리석고 교만한 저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하나님의 긍휼을 베풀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특별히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걷는 듯한 코로나 위험 속에서도 주의 말씀을 사모하며 언제나 하나님께 기도드리는 유년부 친구들과 그 가정, 전도사님, 유년부 선생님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주의 팔로 안전하게 지켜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우리나라가 이 힘든 시기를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로 잘 이겨낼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말씀을 전하시는 최은실 전도사님을 축복하여 주시고 늘 강건하게 지켜주세요. 전도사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저희가 깨달아 알게 하시고 복음을 전하며 사랑을 실천하는 유년부 친구들 되게 해주세요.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와 늘 함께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나의 가장 큰 기쁨 나의 하나님, 내가 가진 것은 다 하나님이 주셨어요. 나의 마음의 소중한 마음을 담아 하나님께 고백하며 드립니다. 나의 가장 큰 기쁨 나의 하나님, 내가 가진 것은 다 하나님이 주셨어요. 나의 마음의 소중한 마음을 담아 하나님께 고백하며 드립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사도행전 23장 11절 말씀입니다. 우리 먼저 개역개정 성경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그날 밤에 주께서 바울 곁에 서서 이르시되 담대하라. 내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언한 것 같이 로마에서도 증언하여라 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이번엔 어린이 성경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그날 밤 주님이 바울 곁에 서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용기를 내어라. 내가 예루살렘에서 나를 증거한 것처럼 로마에서도 증거해야 한다. 아멘.
유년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한 주간 잘 지내고 있나요? 우리 친구들 항상 건강하고 웃음 잃지 않고 살아가길 전도사님과 선생님들이 기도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유년부 예배를 드리는 우리 친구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 말씀 속으로 가볼까요? 밀레도에서 에베소 교회 장로들과 헤어진 바울은 드디어 예루살렘에 도착했어요. 바울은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에게 많은 사람들이 복음을 알게 된 이야기를 들려주었어요. 그리고 많은 곳에 찾아가서 하나님의 교회를 세운 이야기도 들려주었지요. 바울은 그동안 하나님께서 하신 놀라운 일들을 이야기해 주었어요. 그리고 마게도냐 지역 교회와 고린도 교회가 모은 연보를 예루살렘 교회에 전해주었어요. 예루살렘에 도착한 바울은 성전에 들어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려고 했어요. 그런데 갑자기 군중들이 바울에게 다가와 바울을 끌어내리려 했어요. 예수님을 전하는 바울을 싫어했던 사람들이 그곳에 가득했어요. 이 소문을 로마 군대 지휘관인 천부장이 듣게 되었어요. 그리고 그는 사람들을 말리고 바울을 데리고 갔어요. 바울을 처벌하려고 했지만 할 수 없었어요. 바울은 바로 로마 시민권을 가진 사람이기 때문이에요. 그 당시 로마 시민권을 가진 사람을 함부로 처벌하거나 감옥에 가둘 수는 없었어요. 그래서 천부장은 바울에게 어떤 죄가 있는지 알아보기 위해 산헤드린 공회를 열게 되었어요. 산헤드린 공회는 종교 지도자들이 모여서 종교 재판을 하는 곳으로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가장 높은 기관이었어요. 그곳에 바리새인과 사두개인 그리고 대제사장들이 모여서 바울을 신문하기 시작했어요. 그 사람들도 바울을 싫어했고 바울을 공격하기 시작했어요. 그들은 바울을 죽이기 위해서 마음을 모으고 있는 사람들이었어요. 하지만 바울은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로 위기를 모면했어요.
바울을 신문한 사두개인들과 바리새인 이 두 그룹은 사실 부활에 대해서 다른 생각을 가지고 있었어요. 사두개인들은 부활은 없어 라고 생각했고 바리새인들은 부활은 있어 라고 생각했던 사람들이었어요. 바울은 이 부분을 알고 지혜를 내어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나는 예수님의 부활을 전하다가 이곳에 잡혀왔소. 나를 어떻게 하겠소? 그러자 부활에 대해서 생각이 다른 그들은 바울을 공격하기는커녕 서로를 공격하기 시작했어요. 바리새인들은 사두개인들을, 사두개인들은 바리새인들을 공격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그곳이 많이 소란해지자 천부장은 바울을 빼내어 왔어요. 혹시 로마 시민권을 가진 바울이 다치기라도 할까봐 염려되었기 때문이에요. 바울은 이렇게 무섭고도 힘든 하루를 보냈어요. 그리고 밤이 되었어요. 지쳐있던 바울에게 예수님이 찾아오셨어요. 예수님은 바울에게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바울아, 용기 내어라. 내가 예루살렘에서 나를 증언한 것 같이 로마까지 가서 증언해야 한단다 라고 말씀하시며 바울을 위로해 주었어요. 예수님께서는 바울에게 예루살렘이 끝이 아니라 로마까지 가야 된다는 소망과 희망을 주셨어요. 바울은 다메섹에서부터 예수님을 만나 이후로 늘 예수님을 전했어요. 어디를 가든 예수님의 말씀을 전했고 어디를 가든 예수님의 십자가의 복음을 전했지요. 하지만 바울은 그때마다 죽음의 위협이 있었고 또 온갖 어려움이 가득했던 삶을 살았어요. 하지만 예수님께서 바울과 언제나 함께 하셨고 그 어려움과 두려움 속에서 바울을 건져내 주셨지요. 바울은 이러한 예수님이 함께 하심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어디를 가나 두려워하지 않고 겁내지 않았어요. 그리고 담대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또 땅끝까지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싶었지요. 유년부 친구들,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을 때가 있나요? 예수님께서 항상 함께하고 계신다는 것을 기억하길 바래요. 그리고 무섭고 두려운 삶 속에서 예수님께서 지켜주시고 우리를 안전하게 보호해 주신다는 것을 믿고 나아가는 어린이가 되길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기쁨과 소망을 우리 친구들에게 주실 거예요. 매일매일 씩씩하고 담대하게 살아가는 유년부 어린이들이 되길 기도합니다. 우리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기도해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친구들 안녕하세요. 지금은 전도사님과 함께하는 말씀 공과 시간입니다. 자, 우리 친구들 공과책 다 가지고 있죠? 우리 공과책을 펴고 말씀 속으로 가볼까요? 자, 오늘 펴볼 곳은 9단원 34과입니다. 네, 9단원 34과 사도행전 부분을 펼쳐볼까요? 자, 다 펼쳤죠? 우리 34과 제목부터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루살렘에 도착한 바울, 예수님은 복음을 전하는 자에게 용기를 주세요. 입니다. 우리 그림을 한번 볼까요? 큰 그림에 보면은 바울이 중간에 서 있고 바울을 향해 손가락질하고 있는 사람이 있네요. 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이 사람들이 표정들이 어떻나요? 표정들이 아주 화가 나 있는 표정들이네요. 그리고 아래에 구슬 3개가 있어요. 한쪽 구슬에는 바울이 지도를 펼쳐놓고 이야기하고 있는 그림이고, 두 번째 구슬은 로마 군인들에게 끌려가고 있는 바울의 모습, 세 번째는 바울에게 예수님이 찾아온 그림이네요. 네, 이렇게 그림을 살펴봤습니다. 오늘 예배드리고 전도사님의 설교를 들은 친구들은 어떤 내용인지 다 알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 성경 이야기 전도사님이 읽어줄게요. 들어보세요. 바울은 예수님이 재판받으셨던 산헤드린 공회에 잡혀갔어요. 그러나 바울은 그들에게 조금도 주눅들지 않고 말했어요. 나는 지금 죽은 사람들이 부활할 것이라는 소망 때문에 재판을 받고 있어. 그러자 바울을 죽이려던 사람들끼리 다툼이 생겼고 바울이 다칠까 염려되었던 천부장은 바울을 빼내어 보호했어요. 그날 밤 예수님께서 바울을 찾아오셨어요. 용기를 내어라. 내가 예루살렘에서 나를 두고 증언한 것과 같이 로마에서도 증언하여야 한다. 바울에게 용기를 주시고 위로해 주셨지요. 예수님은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에게 용기와 위로를 주세요. 네, 그 다음 아래에 있는 말씀 배우기 첫 번째 문제 풀어보도록 할게요. 바울은 시옷, 히읗, 디귿, 리을, 기역, 히읗에서 재판을 받게 되었어요. 그곳은 어디일까요? 성경 이야기를 참조해보라고 했네요. 시옷, 히읗, 디귿, 리을, 기역, 히읗은 어디일까요? 바울이 재판받았던 곳, 그리고 예수님께서 재판받았던 곳이라고 하네요. 우리 성경 이야기에서 찾아볼까요?
네, 찾았나요? 네, 맞아요. 우리 정답을 외쳐볼까요? 산헤드린 공회입니다. 네, 너무너무 잘했어요. 자, 두 번째 문제 풀어볼게요. 그날 밤 바울에게 누가 나타났나요? 라고 되어 있네요. 네, 바울이 지치고 힘든 날을 보낸 그날 밤에 우리 바울에게 누가 나타났을까요? 네, 맞아요. 바로 예수님께서 나타났습니다. 자, 그 다음 세 번째 문제 풀어볼게요. 예수님은 바울에게 무엇이라고 말씀하셨나요? 말풍선 스티커를 붙이고 읽어보세요 라고 했네요. 자, 우리 뒤에 말풍선 스티커를 한번 떼내어 보겠습니다. 34과 말풍선 스티커가 있네요. 짠, 이렇게 있어요. 요거를 어디 붙이면 좋을까요? 네, 우리 그림 세 번째 구슬에 예수님 위에 스티커 붙이는 모양 보이나요? 거기 예수님 머리 위에다가 이렇게 붙여볼게요. 짜잔, 전도사님은 이렇게 붙였습니다. 여기에 스티커를 붙였어요. 네. 지치고 힘든 바울에게 찾아오셔서 예수님께서 바울에게 이렇게 이야기하셨대요. 우리 말풍선 안에 있는 예수님의 말씀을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용기를 내어라. 내가 예루살렘에서 나를 두고 증언한 것과 같이 로마에서도 증언하여야 한다. 네. 예수님께서 바울에게 예루살렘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로마까지 가서 나를 증언해야 한다. 바울아, 용기를 내어라 라고 하면서 바울을 위로하고 용기를 주었어요. 그 다음에 오른쪽에 믿음 자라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의 위로를 들은 바울은 어떤 생각이 들었을까요? 라고 했네요. 여러분은 지치고 힘들 때 용기 내, 지금이 끝이 아니야. 내가 힘을 줄게 라는 위로의 말을 들으면 어떤 기분이 나요? 네, 너무 힘이 나고 든든하고 위로받게 되죠. 바울도 똑같은 생각이 들었을 거예요. 그래, 여기서 끝이 아니야. 로마까지 가서 예수님의 말씀을 전해야지 라는 생각이 들고 또 담대해졌을 것 같아요. 네. 그 다음 문제예요. 예수님은 복음을 전하는 사람에게 찾아오셔서 이응 기역과 이응 리을을 주시는 분이에요 라고 했네요. 예수님께서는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에게 무엇과 무엇을 줄까요? 오늘 바울에게 하신 것처럼 용기와 위로를 주시는 분입니다. 우리 친구들에게도 예수님께서 용기와 위로를 주실 거예요. 꼭 용기 내서 살아가는 어린이들 되길 바랍니다.
네, 달달 말씀을 함께 읽고 주제를 외치며 다짐해요 라고 되어 있네요. 우리 달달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그날 밤에 주께서 바울 곁에 서서 이르시되 담대하라. 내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언한 것 같이 로마에서도 증언하여야 하리라 하시니라. 사도행전 23장 11절 말씀. 아멘. 우리 밑에 있는 주제도 같이 외쳐볼게요. 예수님은 복음 전하는 자에게 용기를 주세요 라고 되어 있네요. 네, 너무너무 잘 읽었어요. 자, 우리 기도해요. 같이 기도하면서 우리 마음을 모아볼게요. 두 손 모으고 기도해요 부분 기도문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 우리도 바울처럼 예수님을 전하고 싶어요. 하지만 때로는 용기가 없고 때로는 부끄러워서 예수님을 전하지 못했어요. 바울에게 용기를 주신 예수님, 우리에게도 용기를 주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유년부 친구들 이렇게 전도사님과 함께하는 말씀 공과 시간 끝났습니다. 우리 공과를 통해서 말씀을 더 깊게 생각하고 이해할 수 있는 시간이었어요. 자, 우리 친구들 한 주간도 건강히 잘 보내고요. 우리 다음 주에도 영상으로 말씀 공과 시간 찾아옵니다. 우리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